아, 카시하고 싶은데 오늘 밴됐던 걔의 채팅이 계속 생각나요. 님들 어떡하죠? 또 봐야겠다. 주제좌. 네가 카시 같은 거 하니까 그렇지. 주제 모르고. 주제를 알고 카시하지 마세요. 와, 얘 또 정신 못 차리고 카시하네. 주제 넘게. 아, 주제좌 때문에 카시를 못하겠네 진짜. 나이스. 역시 내가 생각하기에 요즘 정글은 카밀이 1tier인 것 같아. 얘 또 정신 못 차리고 카시하네. 주제 넘게. 아, 주제좌. 아, 주제좌의 말씀이 계속 머릿속에 맴돌고 있습니다. 주제좌 당신은 대체. 아, 개 아픈데 얘 좀? 얘 또 미니언 먹으려고. 와! 와, 미친 새끼 깜짝 놀랐네. 얘 뭐야? 어, 얘 뭐야? 어, 얘 뭐야? 주제를 알고 카시하지 마세요.
주제좌 당신이 옳았어.
주제좌, 당신은 도대체 어떤 싸움을 하고 계셨습니까?
아니, 뭐야.
가장 먼저
목표를 포착했다.
잡았다.
소풍님 주제좌 다 정크입니다.
주제 넘게, 주제 넘게. 안 죽나? 그래도 상대방의 의지를 꺾었기 때문에 나쁘지 않아요. 어디 되도 않는 미드 말파이트를 해. 그럼 나만 할 수 있는 거야? 아, 뭐야. 아니, 미친놈들이 몇 명 와! 아! 좀 블리츠 좀 별로인 것 같아요. 내가 만약에 라이어 사장이면 블리츠 삭제했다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박, 해박근, 박근. 잡았다. 얘 또 정신 못 차리고 카시하네. 주제 넘게, 주제 넘게. 아, 이거 카이사 탈주하면 안 되는데. 빨리 들어오셔야 하는데요. 일요일 주말이니까
초등학교, 고등학교 방학을 갈 시간이 아니야. 4시 18분쯤이면 저녁을 먹을 시간도 아니란 말이지. 그렇다면 높은 확률로 아주 힘든 일이 있다거나 아니면 갑자기 전기가 끊겼다거나 그런 안타까운 사정으로 인해서 못 들어올 확률이 높으니까.
아마 조만간 들어오지 않을까. 플레구연. 와, 좋았다. 와! 와, 야, 진짜 카이사야, 들어와라. 이거 진짜 너 오면 이거 100% 이긴다. 쟤 하는 거 봐. 카이사 친구인 사람. 튕겼다고? 오케이. 들어온대, 들어온대. 카이사 들어올 때까지만 좀 버티면서 플레이하죠. 아, 카이사 언제 오는데? 아니, 진짜 컴퓨터 뭐 박살났냐? 컴퓨터?
아니 카이사님 컴퓨터 만들어 오시나요? 와, 진짜 카이사. 뭐야, 괜히 뒤돌아가지고 나한테 죽네. 와인 먹어. 아낌없이 줄란다 그냥. 카이사야, 아낌없이 먹어. 갑니다. 뭐 어쩔 건데, 어쩔 건데, 어쩔 건데, 어쩔 건데. 어! 와, 카이사 진짜 개버스 받았다. 와, 카이사 거의 날로 먹었네 진짜. 소풍이 슬슬 본 실력 나오죠? 요즘 좀 잘해지긴 했어요.